안녕하세요. 잘 오셨어요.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커리큘럼을 기준으로 타투 작업의 개념과 배경 지식 파트를 시작해 볼게요.
당신이 검색할 타투 정보 waveink.
이 파트는 총 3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타투이스트가 장르를 포함해 기본적인 배경을 알아야 하는 이유 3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투이스트는 당연하게도 타투와 관련된 다양한 질문을 받아요. 그리고 그 질문에 전문적인 대답을 해줘야 할 때가 있어요. 친구랑 온 손님들끼리도 네가 맞냐 내가 맞냐 하면서 타투이스트에게 정답이 뭐냐고 물어보는 상황이 생기기도 해요. 근데 정작 타투이스트가 어리버리 당황하면서 대답하면 손님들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? 적어도 간결하게 설명해 줄 정도의 개념은 알고 있는 게 좋겠죠? 도안 작업의 아이디어 폭이 넓어져요. 각 장르마다 대표적인 요소가 가지는 대략적인 뜻을 알고 자주 사용되는 요소들을 알고 있다면 함께 사용되는 요소들을 알게 돼서 도안 구성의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게 되죠. 다른 섹션에서 소개할 핀터레스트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장르별로 많은 작업물들을 보는 것도 좋아요. 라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의사소통에서 일반적인 인간관계를 포함해서 비즈니스 관계의 기본적인 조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자, 그럼 타투를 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감정이 있는데 그게 뭘까요? 아프면 어떡하지? 겁 혹은 걱정이에요. 여유를 가지고 그 걱정을 조금이라도 줄여주고 갈팡질팡 하신다면 방향을 정해서 리드해주는 것도 타투이스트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 과정에서 대화를 하며 자연스럽게 전문성이 드러나게 되고 은연중에 믿음을 주고 어느 정도의 라포 형성이 되는 것도 같은데 결국에 이런 과정이 있을 수 있는 이유는 타투에 관한 배경 지식이 있어서가 아닐까 합니다. 타투는 한 번 하기가 힘들지 두 번째부턴 비교적 쉽게 결정을 하게 돼요. 라포 형성이란 거창한 말을 붙이진 않더라도 손님에게 친근함과 신뢰를 주고 타투의 결과물도 만족스러웠던 손님이 새로운 타투를 하나 더 해야겠다 결정하셨을 때 또다시 새로운 타투이스트를 찾을까요? 저는 손님께서 새로운 타투를 해야겠다 결정하셨을 때 바로 생각나는 사람이 저였으면 좋겠어요. 좋습니다. 첫 번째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이 섹션의 두 번째 이야기인 대표적인 타투 장르와 배경 소개 영상에서도 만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